여러분의 어깨 캡틴 숄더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연세한강병원에서 어깨를 포함한 상지를 담당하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 김주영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전근개 힘줄 파열의 자연경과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대부분 나이가 들면서 보통 40에서 50대부터 퇴행성으로 끊어진다고 알려져 있고, 또 한 번 끊어지면 저절로 낫지 않으므로 수술적 치료로 가기도 한다는 것을 많이들 들어서 알고 계실 겁니다. 요즘에는 의학적 영상 장비들의 비약적인 발전으로 MRI와 초음파와 같은 기계들이 여러 병원에 보급되면서 회전근개 힘줄 파열의 진단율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깨 힘줄 파열을 진단받았다면 힘줄이 얼마나 끊어졌는지, 바로 수술하는 것이 좋은지, 비수술적 치료를 먼저 해보는 것이 나은지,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낫지는 않는지 등 여러 가지가 궁금하실 겁니다. 우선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현 상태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겠고, 또 자연적인 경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해하고 있어야 하는데, 이번에 이러한 궁금증들을 해소시켜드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전근개 힘줄의 부착부에서 일부만 끊어진 부분 파열인 경우 수술을 하지 않고 놔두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정형외과 어깨 전문의들이 연구하고 작성한 과학적으로 신뢰도가 높은 여러 저명한 논문들을 참고로 하였으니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외상성 파열도 있으나 대부분 퇴행성으로, 특히 5, 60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으로 파열이 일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힘줄이 뼈에 붙는 부착부에서 염증이 생기게 되고, 이것이 회복되지 않으면 진행하게 되면서 부분 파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더 진행이 되면 전층 파열이 되고 끊어진 힘줄이 퇴축이 일어나면서 파열 사이즈가 커지게 됩니다. 힘줄이 대부분 끊어지게 되면 결국 마지막에 어깨 관절염까지 생기게 되겠습니다. 파열을 큰 기준으로 나눠보면 부착부의 일부만 끊어진 부분 파열과 전층이 다 끊어진 전층 파열로 나눌 수 있는데, 각각에서 수술을 하지 않고 지켜보았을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즉 자연경과가 어떤지 논문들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은 우선 부분 파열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부분 파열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힘줄이 부착부에서 완전히 다 떨어지지 않은 상태로 다음 그림과 같이 찢어진 위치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힘줄 두께의 파열 정도에 따라 25% 미만, 25%에서 50% 사이, 그리고 50% 이상으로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 파열의 경우 수술을 하지 않고 냅두면 어떻게 되는지 논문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논문이고요. 224명의 회전근개 파열 환자들을 보존적 치료만 시행하면서 평균 5.1년 추적 관찰한 연구인데요.
부분 파열 환자 56명의 경우 44%에서 전층 파열로 진행되었다고 발표하였고 46%에서는 평균 2.6년째 통증이 새로 발생하였습니다. 특히 통증이 새로 발생한 환자들이 무증상이 유지되었던 환자들에 비해서 파열 진행이 더 잘 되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다음 논문의 경우에는 무증상인 회전근개 파열을 진단받은 195명의 환자들을 6개월에서 5년을 추시한 연구가 되겠습니다. 부분 파열 환자들 중 33%가 2년이 채 되지 않아 증상이 발생했다 하였고, 증상이 있던 부분 파열 환자들의 경우 약 40%에서 전층 파열로 진행하였습니다. 이 논문의 경우는 이제 122명의 증상이 있는 회전근개 파열 환자들을 평균 24.4개월 추시한 연구인데요. 보존적 치료를 시행한 증상이 있는 부분 파열 환자들을 MRI follow-up 해보았더니 26.1%에서 파열이 진행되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논문에서는 전층 파열 환자들이랑 비교를 해봤는데 전층 파열 환자들의 경우에서는 무려 82.4%나 진행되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구를 보시면요, 이 연구에서는 26명의 부분 파열 환자들을 보존적 치료만 하면서 18개월 이상 지켜본 결과 오직 8%만이 진행되었다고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우리나라 서울대 정형외과에서 나온 논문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부분 파열 중 힘줄 파열 두께가 50% 이상 끊어진, 좀 부분 파열 중에서는 좀 많이 끊어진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논문이 되겠습니다. 50% 이상이 끊어진 부분 파열 환자 81명을 평균 20개월 추시한 후 MRI를 다시 촬영해 봤더니 16%에서 파열이 진행되었고 59%에서는 변화가 없었으며 25%에서 호전을 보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우리나라에서 나온 논문이고요. 50% 이상 끊어진 부분 파열 환자 52명을 대상으로 마찬가지로 추적 관찰을 해봤는데 이 논문에서는 3년째 되니까 30.8%에서 4년째는 무려 64%에서 전층 파열로 진행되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견갑하건이라는 또 다른 회전근개 힘줄 파열이 같이 있는 동반된 경우에는 전층 파열로의 진행률이 더 높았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2012년도 미국 정형외과 학회에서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37명의 부분 파열 환자들을 평균 4.4년 추시해본 결과 16%에서 파열 크기가 증가하였고 8%에서는 전층 파열로 진행되었으며 76%에서는 변화가 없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때 부분 파열의 크기와 진행의 상관성을 보기 위해 50% 이상 끊어진 환자군을 따로 모으고 50% 미만 끊어진 환자분들을 비교해 보았는데 50% 이상 끊어진 환자들 중에서는 55%가, 50% 미만으로 적게 끊어진 환자들에서는 14%만이 파열 진행이 일어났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분 파열의 경우 논문에 따라 환자군의 크기와 추적 관찰 기간, 그리고 파열 정도에 따라 차이를 보이고 있으나 약 6개월에서 5년 정도 지켜보았을 때 최소 8%에서 최대 64%까지 파열이 진행되었고, 특히 50% 이상 끊어진 부분 파열의 경우에서는 5년 이내에 16에서 64%까지 진행을 보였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힘줄 파열이 동반된 경우, 특히 견갑하건 파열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진행률이 더 높았다고 하였고, 무증상에서 증상이 새로 발생한 경우 파열 진행과 연관이 있었다라고 나온 논문들이 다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분 파열을 진단받은 환자들의 경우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까요? 수술적 치료를 무조건 하는 것이 답일까요? 아닙니다. 앞서 설명드린 연구들만 봐도 부분 파열이 몇 년 사이에 100% 진행하는 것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끊어진 힘줄이 다시 저절로 치유가 되지 않는 것도 팩트지요. 환자의 나이나 기저질환, 어깨를 쓰는 강도 등 여러 가지 요소들을 따라 진행 속도가 느릴 수도 빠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수술하는 것보다는 최소 6개월은 보존적 치료를 시도해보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보존적 치료로 증상이 호전되지 않을 시에는 내시경적 수술을 시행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보존적 치료를 시행 후 증상이 어느 정도 호전이 되었다면, 또 그리고 그 상태가 유지가 된다면 수술 없이 좀 더 지켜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 1, 2년 간격으로 MRI 정밀 검사를 통해서 파열의 진행이 빠르게 되는지 또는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일 충분한 보존적 치료를 시행하였음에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거나 추후 다시 촬영해본 MRI에서 파열이 빠르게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50% 이상 끊어진 부분 파열의 경우에서는 50% 미만 끊어진 부분 파열에 비해 파열 진행률이 더 높기 때문에 좀 더 수술적 치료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선 보존적 치료를 당연히 시도해 볼 수 있고, 증상이 호전되었다면 통증이 재발하거나 악화되는지 좀 더 면밀히 좀 지켜봐야 할 것이고요. 증상이 보존적 치료로 호전되었다면 마찬가지로 MRI를 다시 찍어보는데 조금 더 숏텀으로 더 짧게 6개월에서 1년 후에 찍어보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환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